몽골에서는 중국인을 보면 다짜고짜 주먹이 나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만큼 중국인들을 극혐한다고 하죠. 몽골이 중국을 좋게 보지 않는 이유는 단순한 감정 문제가 아니라 오래된 역사와 문화, 그리고 최근의 경제사회적 사건들이 겹쳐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몽골 사람들은 우선 정체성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죠. 광활한 초원에서 유목 생활을 해온 민족이기 때문에 자신들의 문화와 자부심이 아주 강합니다. 그런데 중국과의 관계는 예전부터 항상 큰 나라 대 작은 나라라는 불편한 구조 속에서 이어져 왔죠. 몽골이 과거 청나라의 지배를 받았던 시기가 있었고, 몽골 사람들은 그 시절을 정체성을 억압받았던 시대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중국과의 관계를 이야기할 때마다 그 역사적 기억이 먼저 떠오른다고 하죠. 또 하나 중요한 이유는 내몽골 문제인데요. 중국 내 몽골족이 사는 지역을 중국은 내몽골 자치구라고 부르는데 그곳은 원래 몽골의 땅이었죠. 몽골인들은 이곳을 자신들의 땅과 문화를 빼앗긴 곳이라고 느낍니다. 중국 정부가 학교에서 몽골어 수업 시간을 줄이고 중국어로 대체하는 정책을 시행하면서 몽골 사회 전체에 큰 반발이 일어났죠. 언어는 곧 정체성이라고 생각하는 몽골 사람들에게 이 정책은 우리 문화를 없애려 한다는 감정으로 이어졌습니다. 또 경제적 문제도 있는데요. 몽골은 경제적으로 중국에 많이 의존하고 있고 전체 수출의 절반 이상을 중국이 가져가죠. 또한 무역을 하고 싶어도 전체 국경이 러시아와 중국에만 붙어 있어서 중국이 그것을 이용해 방해를 할 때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몽골 사람들은 중국이 자신들의 경제를 쥐고 흔든다고 느끼는 것이죠. 거기다가 광물, 석탄, 희귀자원 등을 몽골에서 사가는 나라가 대부분 중국이기 때문에 몽골 경제는 중국의 정책 변화에 크게 흔들립니다. 이런 상황은 자연스럽게 불편한 의존이라는 감정을 만들었죠. 또한 중국 관광객과 사업가들이 몽골에 대거 들어오면서 문화적 충돌도 잦아졌습니다. 몽골의 느긋한 유목 문화와 중국 특유의 빠른 상업 문화가 부딪히면서 서로에게 불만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몽골 사람들은 중국 방문객들이 초원을 함부로 대한다거나 가격 흥정을 심하게 한다는 점을 자주 불평하고 있기도 하죠. 마지막으로 중요한 이유는 몽골이 역사적으로 가장 자부심을 느끼는 인물이 칭기즈칸이기 때문입니다. 몽골인에게 칭기즈칸은 국가 그 자체이며 민족의 상징이죠. 그런데 중국인들이 칭기즈칸을 중국인이라고 주장하는 경우가 있어 몽골 사람들이 완전 빡쳐버린 것입니다. 몽골 입장에서 이는 민족의 상징을 빼앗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이죠. 이렇게 역사, 경제, 문화, 언어, 정체성까지 여러 요인이 겹치며 몽골 사회에는 중국에 대한 경계심이 자연스럽게 생기게 된 것입니다. 몽골과 중국 두 나라 사이에는 긴 시간 쌓여온 복잡한 감정이 남아있고 이것이 지금도 영향을 주는 것이죠. 오늘도 세상은 넓고 우리가 모르는 상식은 많습니다.